한국 사람들 못 이겨요. 술, <laughs> 술 문화는 확실히 한국 못 이깁니다. 갑자기 폴란드 음식 아예 입, 입맛이 안 맞아요. 그냥 김치 없으면 저희 못 살거든요. 이제 나는 바로 다시 다시 가야겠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폴란드에서 온 빅토리아고 한국 생활 팔 년 차입니다. 우리 가족의 이모가 폴란드에서 국가대표 태권도 선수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완전 아기 때부터 이제 이모 덕분에 맑게 알게 되었습니다. 우리 <laughs> 가족은 좀 운동 많이 <laughs> 좋아하는 편이라서 두 명 이모 둘 다 태권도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한 명 <laughs> 좀 더 잘해가지고 그거 쭉 하고, 그때 당시에 태권도 별로 인기가 없었어요, 폴란드에서. 근데 제 고향은 조금 큰 도시라서 거기 이제 태권도 학원 생겨가지고 처음에 그냥 이제 취미로 하다가 한 명이 너무 잘하고 있어서 그냥 쭉 해보자고 이렇게. 이모도 한국 십 대 아마 왔었어요, 처음에. 그래가지고 변화는 엄청 빨랐어요. 한국에서 이모가 이제 십 대부터 삼십 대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변화가 되게 빨랐대요. 그리고 음식도 맛있다고 했고, 그래서 아기 때는 이모 집 가면 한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이 주에 한 번 이렇게 항상 갔는데, 거기는 이모가 자기 선생님이랑 같이 살았었어요. 한국 할아버지랑. 그 할아버지가 이제 항상 거기 가면 밥 해줬, 해줬어요. 그래서 우리 가족도 다 김치 만들 수 있어요. 나 만들 방법 알아요. 밥솥 무조건 우리, 우리도 밥솥 받았어요. 엄청 큰 밥솥. <laughs> 그래서 이제 우리 할머니 무조건 쌀 무조건 밥솥에만 이렇게 해가지고 훨, 훨씬 더 맛있대요. <laughs> 폴란드에서 옛날에도 한국 차도 인기 좀 있었어요. 막 대우 이런 엄청 옛날 차. 그래서 우리 이모도 그런 차 <laughs> 이런 차 있었어요. 그래서 우리 가족 항상 되게 좋게 생각했어요. 한국은 되게 편리한 나라. 이모가 항상 되게 편리하고 지하철 잘 돼 있고 사람들이 되게 폴란드 사람들이랑 생각보다 비슷하고 했어요. 근데 이제 직접 여기 와가지고 생각보다 좀 비슷한 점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열일곱 살? 처음에 그냥 여행으로 한 두 달 정도 왔는데 어, 생각보다 <laughs> 너무 음식도 제가 아직 못 먹어본 음식이 또 되게 맛있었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마음이 되게 편했어요. 사람들이 도 되게 잘해주고 옛날에 뭐 할아버지들 할머니들도 되게 잘해주셨고, 저는 이제 폴란드에서 열여덟 살 생일 좀 크게 보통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차라리 파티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어디 멀리 가보고 싶다. 왜냐면 저는 그때 당시에 그냥 유럽밖에 안 가봤거든요. 한국도 이제 아기 때부터 관심 있으니까 한번 이제 여기 내 여행을 <laughs> 왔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살게 되었습니다. 아예 못 잤어요. 잠 못 잤어요. <laughs> 비행기 타기 전에 아예 못 잤고 비행기에서도 못 잤고 한 이틀 동안 거의 못 잤습니다. 너무 신나가지고. <laughs> 한국 대해서 좀 뭐 유튜브에서도 많이 봤고 사진도 많이 봤으니까 좀 준비 잘 돼 있었어요, 마음이.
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재밌었고 더 좋았죠. 비행기가 내릴 때 경치 되게 이쁘다 그 생각밖에 못했어요. <laughs> 솔직히 그냥 계속 와, 여기 산도 되게 많고 경치가 되게 이뻤어요. 폴란드랑 이제 경치가 너무 달라서 한국은 산도 되게 많고 그래서 저는 다 자연 좋아해서 네, 한국 나랑 맞다 이런 생각 들었어요. 왜냐면 바다도 있고 바다 옆에 바로 산이 있으니까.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쇼팽 공항보다 훨씬 더 컸어요. 처음에 약간 좀 어, 정신이 없다, 약간 어디, 어디로 가야지? 그리고 그때는 처음에 제 가방 갑자기 나, 안 나오는 거예요. 제 가방만. 그래서 좀 충격이었죠. <laughs> 가방도 이제 없고 그럼 어떡하지? 그래서 이제 처음에 한국어 잘 못하니까 한국어랑 영어랑 섞어서 어, Where is my luggage? I can't find my luggage 막 이런 식으로. 근데 조금 기다리다가 어떤 아저씨가 도와줬어요. 저 인천. 거기는 이제 아는 친구가 있어서 거기 처음 갔지만 서울 이제 인천이랑 가까우니까 왔다 갔다 많이 했죠. 근데 서울에 오면 대부분 홍대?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지금도 홍대 뭔가 저랑 너무 잘 맞아서 지금도 홍대에서 좀 오래 살고 있습니다. 처음에 저는 이제 음악 너무 좋아해가지고 음악 하는 친구들도 되게 많고 거기는 홍대 쪽에서 작업실도 되게 많고 뭐 버스킹 이런 것도 많이 하고 공연장도 많이 있죠. 그래서 대부분 그냥 거기 놀러 갔죠. <laughs> 그리고 쇼핑, 쇼핑하러도 갔어요, 자주. 네, 저 많이 울었어요. <laughs> 너무 뭔가 갑자기 폴란드 왔는데 입맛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갑자기 폴란드 음식 아예 입, 입맛이 안 맞아요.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나는 바로 다시 다시 가야겠다. 그래서 이제 학교 때문에 조금 이제 학교 다시 다니다가 여름에 다시 한국 왔어요. 음식이요. <laughs> 전 김치 없으면 저희 못 살거든요. 그래서 진짜 그냥 김치, 김치 되게 종류가 많잖아요. 뭐 파김치, 그래가지고 그거 너무 먹고 싶은데 폴란드에서 구하기도 어렵고 좀 많이 힘들었어요. 네. 제일 생각 많이 났던 거 김치였습니다. <laughs> 제일 큰 차이점은 지하철 훨씬 더 잘 돼 있어요, 한국에서. 폴란드에서 지하철 거의 없고 폴란드에서 이제 트램 많이 있어요. 지하철은 수도 말고 없어요. 그래서 그런 차이도 있고, <laughs> 차이점은 저는 폴란드 사람들이 술 되게 많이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<laughs> 한국 사람들 못 이겨요. 술, <laughs> 술 문화는 확실히 한국 못 이깁니다. 그리고 담배도 한국 사람들이 더 많이 피는 것 같아요. 네, 그것도 놀랐어요. 특히 서울에서 높은 건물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<laughs> 그냥 일단 사람 너무 많아요. 서울에서 사람 너무 많아요. 폴란드에서 수도 가면 물론 사람 많지만 서울에서 지, 지하철만 <laughs> 타도 항상 뭔가 사람 너무 많아서 처음에 조금 부담스러웠어요. 뭐 체인점 있잖아요. 올리브영 있는데 건너편에도 바로 다른 올리브영 있어요. 처음에 왔을 때 조금 헷갈렸어요. 체인점도 되게 다 서로 가깝고 편의점도 똑같은 편의점도 지에스 여기 있는데 바로 옆에도 뭐 다른 지에스 있어가지고 처음에 조금 많이 헷갈렸어요.
<laughs> 저는 한국 갔을 때도 원래 폴란드에서 일했던 곳에 계속 일했었어요. 축구, 축구 뉴스 사이트? 거기는 이제 독일어나 영어로 이제 뉴스 나오면 제가 그 뉴스 번역하고 이제 폴란드 말로 이제 이쁘게 쓰는 거랑 간단하게 그래픽 디자인이랑 그런 거 했고, 한 열다섯 살 때쯤 이제 이벤트 같은 것도 좀 했었어요. 저는 옛날에 되게 뭔가 아픈 적 많아요. 그래서 폴란드에서 병원 갈 거면 좀 막 오래 기다려야 되는데 한국에서 다 바로 되니까 그 점도 되게 큰 것 같아요. 훨씬 더 잘 돼 있어요. 시설 훨씬 더 좋고. 그리고 제일 좋은 점 이제 그냥 바로 들어가면 되잖아요. 한국에서 무조건 예약하고, 예약해도 너무 오래 기다려야 돼서, 예를 들면 우리 어머니가 이제 머리 되게 자주 아프니까 예약했었는데 거기는 막 이 년 동안 기다려야 된대. <laughs> 그래서 자기 어, 돈 내고 다른 병원에서, 왜냐면 폴란드에서 병원 무료인데 좀 빠르게 하고 싶으면 자기 돈 내고 이제 예약하면 되는데 그것도 좀 걸려요. 바로 가면 안 돼요. 조금 힘들었는데 솔직히 저는 폴란드에서도 고등학교 때부터 혼자 살았어가지고 이제 제일 큰 문제는 처음에 이제 한국어 그렇게 <laughs> 잘하지 않을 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친구 만들기도 처음에 조금 힘들었죠. 처음에 그냥 일 년, 이 년 동안 경험으로 살아봐야겠다. <laughs> 근데 이제 계속 이렇게 살다 보니까 조금 더 뭔가 익숙해지고 한국어도 지금도 못하지만 <laughs> 그래도 살만해요. 네, 그 정도 한국어 할 수 있으면 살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친구들 만들 수 있는 정도, <laughs> 이런 인터뷰도 할 수 있는 정도. 부럽다고. <laughs> 그리고 우리 아빠가 와 거기 차 다 되게 좋다고. 그리고 한국에서도 교회 되게 많잖아요. 그냥 일반 건물에 교회 있는 거 되게 신기했어요. 우리 할머니. 폴란드 가톨릭 나라라서 대부분 그냥 성당 그냥 건물 따로 있는데 한국에서 일반 건물에 갑자기 교회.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되게 놀랐어요. 아, 이럴 수가 있나? 근데 교회 많아서도 좋아. <laughs> 아빠한테 이제 한국 <laughs> 택배 대해서 조금 얘기해봤는데요. 근데 아빠가 지금도 폴란드에서 택배 일하기 힘든데 한국에서 그런 일 하면 훨씬 더 힘들 것 같다고. 왜냐면 한국에서 무조건 최대한 빨리 다 해야 되잖아요. 물론 폴란드에서도 빨리 해야 되는데 이제 한국에서 택배는 하루 만에 오지만 뭐 폴란드에서 뭐 이틀, 삼 일, 사 일 동안 <laughs> 그런 택배 와도 괜찮은데 여기는 진짜 거의 하루 만에 한국 사람들이 이제 다 너무 빨리빨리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택배도 빨리 받고 싶죠. 그래서 그런 일 한국에서 좀 더 힘들 것 같습니다. 폴란드에서 씨씨티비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근데 여기는 이제 씨씨티비도 있으니까 제 부모님들이 제일 놀라셨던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엄청 멀리 떨어져 있는 나라인데 폴란드보다 안전해 보인다. 엄마 엄청 좋았어요. 우리 엄마가 이제 해산물 너무 좋아해가지고 여기 해산물 훨씬 더 싸고 훨씬 더 맛있고 오뎅, 우리 엄마 오뎅도 되게 맛있다고 했어요. 저는 일단 음식이 맞아서 그 점은 제일 큰 것 같아요. 전 매운 음식 너무 좋아하니까 이제 폴란드 매운 음식 거의 없잖아요. 근데 한국에서 매운 음식도 되게 많고 반찬? 반찬도 많고 그리고 지하철도 잘 돼 있고 되게 안전하고 밤에도 할 거 많아요. 노래방도 있고 뭐 피씨방 이런 것도 있고 살기 재밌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십 대 때 한국에 와서 정착하게 된 저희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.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